안녕하세요, 구피야놀자입니다. 지금 영상 보이는 개체는요, 알비노 아쿠아마린 핑크테일입니다. 사이즈가 많이 작고요. 아직 발색이 많이 안 올라왔기 때문에 아직 분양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원래는 제 얼굴 또 비치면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요. <laughs> 제 얼굴보다는 구피를 찍어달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 아직 발색은 덜 찼지만 아쿠아, 알비노 아쿠아마린 핑크테일로 어, 영상을 준비했고요. 어, 찍고 있습니다. 지금 사이즈는 상당히 작고요. 아직 발색이 올라오려면 조금 더 있어야 돼요. 얘네가 단점이 뭐냐면은 처음에 크면서 준성어 사이즈까지는 그렇게 이쁘지가 않아요. 얘네가 성어가 돼야 이제 핑크테일로 해서 핑크 색깔이 완전하게 입혀져야 그때서야 이제 이쁜데, 또 성어가 되면은 꼬리도 상당히 많이 커지고요. 그러니까 빅테일로 많이 자라고 그런 개체기는 한데, 지금 이 정도 사이즈 때는 솔직히 발색이 뭐 핑크테일도 아니고 뭐 이제 퍼플색도 아니고 뭐 이도저도 아닌 그런 색깔이라 아직 그렇게 크게 어, 이쁘지는 않아요. 솔직한 심정으로는. 근데 이 개체가 왜 아직까지 비싼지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난이도가 상당히 쉬워요. 치어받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고, 또 치어부터 준성어까지 사이즈 키우는데 그렇게 어려운 난이도가 아닌데 아직까지 비싼 게 아직 좀 의아합니다. 아니, 제가 보는 관점하고 또 다른 업체에서 보는 관점하고 또 개인들이 보는 관점이 당연히 틀리겠지만, 제가 봤을 때 관점은 치어받기도 어려운 난이도가 있고 또 이제 키워 올리면서 어려운 난이도가 있는데, 이렇게 어려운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당연히 비싼 게 당연하겠죠. 이렇게 분양 사이즈가 이렇게 크게 마리수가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쉽게 키울 수 있고 쉽게 치어를 받을 수 있는 개체들은 굳이 제가 봤을 때는 비쌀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가격을 상당히 많이 줄였고요. 이 영상은 그냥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냥 찍는 거고요. 어, 실질적인 내용은 제가 중국의 어, 용품 업체, 물생활 용품 업체 제네카라는 업체하고 독점 계약을 맺었고요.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판매는 저희 카페에서 판매를 시작을 했었어요. 근데 쇼핑몰에 아직 올리지는 않았었는데 제가 오늘 작업을 해서 거의 대부분 올렸어요. 근데 아직 히터기나 뭐 이런 것들은 아직 들어오지를 못했어요. 히터기나 전자 제품 같은 경우 이제 엘이디 등 같은 거, 규격 제품으로 나오는 엘이디 등, 뭐 그러니까 삼십 배럭용, 사십오 큐브용, 이자 광폭용 요런 규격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이 전기부터 해가지고 이런 허가증을 다 받아야 돼요. 그래야지 들어올 수 있고, 그리고 현재 코로나 때문에 수입이 그렇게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직 이런 제품들은 들어오지는 않았는데 추후에 들어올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쇼핑몰에 올린 거는 이제 바닥재, 어, 블랙 다이아몬드라든가 이제 white sand, sand 종류하고 이제 흑사, 그리고 외부 여과기, 외부 여과기도 육만 구천 원부터 어, 십팔만 원까지 단계별로 있거든요. 육만 구천 원짜리 외부 여과기 보신 적 있으세요? 없죠? 진짜 제네카 제품이 가성비가 상당히 좋아요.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데 품질도 상당히 월등히 좋습니다. 어, 써보고 이제 테스트 해본 결과 상당히 좋기 때문에 또 가격도 저렴하고, 그래서 제가 독점 계약을 한 거고 이제 갖고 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제가 용품도 유튜브로 통해서 하나하나씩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브로아 있잖아요. 브로아. 어, 기포기인데 이제 대용량 기포기라 그러죠. 어, 여러분들 가정에서 어항 세 개, 네 개 돌리실 때 기포기 보통 세 개, 네 개 쓰셔야 되잖아요. 이건 한 개로도 어항 열 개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이제 대용량 기포기예요. 그러니까 브로아라고 부르죠. 어, 이런 것도 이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과제, 여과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쇼핑몰에 오셔서 어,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이버에 구피야놀자 치시면 쇼핑몰하고 저희 카페 있으니까 그쪽으로 통해서 들어오셔도 될 것 같고요. 얘네들이 지금 잘 안 움직이는데 제가 brine shrimp를 조금 뿌리고 어, 또 계속 어, 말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brine shrimp 자체가 상당히 좋아요. 이게 brine shrimp가 왜 좋냐면은 얘네들 성장 속도를 극대화시키는데 상당히 좋아요. 그러니까 극대화시키는데 brine shrimp만 줘서 극대화시키느냐, 그게 아니고, 사료 같은 경우에는 구피들이 먹었을 때 소화 속도가 상당히 느려요. 그런데 brine shrimp는 소화 속도가 상당히 빨라요. 그러니까 사료로 어느 정도 배를 채운 다음에 이제 거기에서 brine shrimp를 뿌려주면은 그 이제 먹이 반응이나 이제 먹이를 먹었을 때 소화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얘네들 성장시키는 걸 극대화시킵니다. 그리고 퀄리티나 이제 체형 같은 거, 체형이 상당히 먼저 빨리 잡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핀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꼬리나 등핀 같은 경우가 많이 커지는 어 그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brine shrimp는 꼭 먹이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brine shrimp 없다라고 하시면은 뭐 실지도 주셔도 되고 냉장도 주셔도 되기는 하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실지하고 냉장 같은 경우에는 위험성이 상당히 커요. 양날의 검이라 그래가지고 얘네들 빵 키우고 이제 키워 올리고 핀 키우고 빨리 키워 올리는 거, 이런 쪽으로는 실지하고 냉장이 상당히 좋은데, 이게 잘못 줬을 때, 조금이라도 남았을 때, 얘네가 부패했을 때 폭탄이 오면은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리고 brine shrimp 같은 경우에는 어, 내부 기생충 용, 약을 이렇게 그냥 주기적으로 한 번씩만 뿌려주시면 되는데, 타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냉장이나 저기 실지렁이 같은 경우에는 항상 구비를 하셔서 조금이라도 이상 있다 그러면 바로바로 방역을 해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실지하고 냉장보다는 이제 brine shrimp만 해서 어, 생먹이로 해서 유지를 하시는 게 상당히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현재 제네카 용품 같은 경우도 이제 판매를 적극적으로 판매를 시작했으니까요. 한번 보시고 뭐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뭐 구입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가격대 자체가 상당히 단가가 좋기 때문에, 그리고 어 단가 대비 퀄리티도 상당히 월등하고 품질 상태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도 여러분들한테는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제네카를 홍보를 한다고 해서 제네카 그 업체한테 뭐 받아서 이렇게 홍보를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독점 계약을 해서 저 혼자 국내에서 팔 수 있기 때문에 어, 홍보를 하는 거예요. 그냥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잘 먹죠? 지금 이 상태에서 한 보름 정도만 더 키우면은 발색은 많이 찰 거예요. 그런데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일월 일일부터 이 개체를 이제 분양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리오로 분양을 할 거고요. 수컷 한 마리, 암컷 두 마리로 해서 어 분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어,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이천이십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구피야놀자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많은, 많이 지켜봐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놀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